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소수 등 수출 규제를 통해 한국 경제를 파괴하기로 작정했던 중국. 최근에는 급기야 한국을 향해 다칠 수도 있다고 경고장까지 날렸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을 포함한 칠 개국이 대만의 비밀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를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보도가 나온 직후 중국 정부는 한국을 포함한 외부 세력이 대만과 결탁하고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다. 대만의 군사적 지원을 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한국 등 일곱 개 국에 대만의 잠수함 기술과 부품 그리고 인력을 지원하고 있다. 불을 가지고 노는 사람이 있다며 화상을 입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이 될 것이다. 대만 독립을 지원하지 말아라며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영국 해군 제독 출신인 이안 맥기가 대만 잠수함 건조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모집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고 한국과 미국, 호주, 스페인, 캐나다 등의 잠수함 기술자와 엔지니어, 전직 해군 관계자들을 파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대만을 삼킨 뒤에 한반도까지 차지하려 한 중국의 계획이 한 번에 무너질 위기에 처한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한국을 향해 목소리를 높여 경고의 메시지만 보내던 중국에 갑자기 무릎까지 꿇고 제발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백팔십 도 태도를 전환한 것인데 그 이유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과 손을 잡고 일대일로에 동참했던 국가들의 동시에 중국을 배신하고 한국과 손을 잡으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같은 행동을 하는 바람에 중국 입장에서는 타격이 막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 국가들이 처음에는 중국의 도움을 받아놓고 왜 이제 와서 중국을 버리고 한국으로 갈아타려는지 자세한 이유를 살펴보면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중앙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실크로드 경제벨트와 바닷길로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진출을 모색하는 해상 실크로드를 합친 개념으로 전 세계 백삼십여 개국의 중국의 일대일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비밀 대출 개혁이 저개발국들의 핵심 차선을 헐값에 가로채는 부채의 덫으로 쓰이고 있었습니다. 이십팔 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우간다 정부는 자국의 유일한 국제공항인 엔테베 공항을 확장하고자 이천십오 년 중국 수출입은행에서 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사백억 원을 빌렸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 등으로 대출금을 갚지 못하자 최근 중국 당국이 대신 태백공항을 인수하겠다 라고 밝혔다는 보도가 아프리카 언론에서 제기됐습니다. 돈을 빌려주고 공항을 지어줬는데 돈을 못 갚자 공항을 통째로 중국에 뺏어 가겠다는 황당한 상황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우간다가 우려하는 독소 조항 가운데 하나는 정부가 항공 관련 예산 계획을 세울 때 중국 수출입은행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이 우간다의 주권을 침해할 소지가 다분하고 책임있는 채권국으로서 주요 이십 개국의 기준을 따르겠다고 한 약속과도 배치되고 있습니다. 일대일로는 스리랑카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지난 이십사일 정부가 콜롬보항 컨테이너 터미널 개발 사업을 중국 기업에 발주하기로 결정했다 라고 타전했습니다. 스리랑카는 중국의 차관을 통해 남부 한반투타의 항구를 건설했습니다. 하지만 사업 부진으로 빚더미에 올라왔죠. 이천십칠 년 중국은 항만 운영권을 구십구 년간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스리랑카 국민들은 너무나 큰 충격에 빠졌고 이십일 세기에 이렇게 남의 국가 자산을 약탈 수준으로 가져가 버리는 일이 발생하다니라며 분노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의 작은 나라 리투아니아를 시작으로 중국과 손잡았던 국가들이 중국에 엄청난 반격을 가하며 도미노 폭탄 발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국가들의 중국에 큰소리를 내고 싶었지만 중국의 보복이 두려워 눈치만 살피고 있던 찰나에 리투아니아가 선발대로 중국의 폭탄 발표를 하자 지금까지 참아왔던 수많은 국가들에 동참하고 나선 것입니다. 차우리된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십사일 정례 브리핑에서 리투아니아의 경제무역 분야 징벌적 조처를 할 것이냐는 질문에 잘못을 저질렀으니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면서 리투아니아는 신의를 저버리고 알면서도 잘못을 저질렀다 라며 공공연히 하나의 중국 하나의 대만을 조성해 국제적으로 나쁜 선례를 만들었다 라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는 또 중국은 이미 여러 차례 국가의 주권과 영토의 완전함을 지키고 핵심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처를 할 것이라고 밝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최근 중국의 아킬레스건인 대만으로 중국의 보복을 시작했습니다. 대만 대사관 격인 대만 대표부를 개설하며 대만을 공식 국가로 인정한다는 발표를 하죠.
보복 조치로 외교 관계를 대사급에서 대리대사급으로 격하시키면서 중국에 방문하려는 리투아니아인들의 비자 발급을 중단시켰습니다. 중국 대사관은 기술적 원인으로 일시 중단이라고 밝혔지만 경제 보복의 일환이라고 리투아니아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너무나 치졸한 복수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번에 리투아니아가 중국에 가만히 당하고 있지만 않았습니다. 리투아니아의 역대급 강력한 보복 조치가 시작됐는데요. 리투아니아 정부는 최근 중국산 휴대전화의 검열 소프트웨어가 설치됐다는 이유로 자국민의 즉각 모든 중국 스마트폰을 처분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십일일 로이터 씨엔엔 등 외신에 따르면 마르그리스 아부코비시우스의 리투아니아 국방부 차관이 이날 기자회견에서 중국산 휴대폰을 사지 말고 이미 구입한 휴대폰은 최대한 빨리 없을 것을 권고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샤오미 등 중국산 휴대폰의 검열 기능이 내장돼 있고 보안상 문제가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리투아니아 국방부 산하 사이버 안전센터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샤오미가 유럽에서 판매한 미 십 티 시리즈의 자유 티베트의 대만 독립만세 민주주의 운동 등과 같은 용어를 감지하고 검열하는 기능이 내장돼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해당 기능은 샤오미 스마트폰의 애플리케이션에 자동 설치돼 있다며 결과 현재 이 검열 기능은 유럽 지역에서는 꺼져 있지만 언제든지 원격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보고서는 화웨이 피스 사십 시리즈에서도 보안상 결함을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자체 앱스토어인 앱갤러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앱이 포함된 제삼의 앱스토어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리투아니아인들이 샤오미와 화웨이폰을 모두 버리고 한국산 스마트폰으로 교체하며 한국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산 저가 강제 수입에 전적으로 의존하던 리투아니아가 중국산을 버리고 한국의 고급 강재로 갈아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한국의 철강 기업들의 수 백 퍼센트가 넘는 영업이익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전 세계 수많은 개발도상국가들이 리투아니아의 용기 있는 행동을 보고 따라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개발도상국들은 한국이 코로나십구 진단키트와 마스크 등을 무상으로 지원해주고 중국과는 달리 의학교 인프라 등을 아무런 대가 없이 무상으로 공급해주며 돈독한 외교 관계를 구축했던 나라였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을 버리고 한국으로 빠른 속도로 갈아타고 있고 이러한 현상을 목격한 중국이 최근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한국의 호의적인 외교 제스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껏 그토록 한반도의 종전선언에 반대해오던 중국 남북 경제 교류가 활발해지며 더 이상 중국은 북한을 마음대로 컨트롤하며 북한에 매장된 엄청난 양의 광물 자원을 헐값에 수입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북한이 점차 남한에 흡수 통일되어 국제사회에서의 중국의 영향력이 대폭 축소될 것을 우려하는 중국. 그런데 최근 태도를 백팔십 도 전환하며 중국 고위 관계자는 중국은 정전협정에 서명한 국가로서 종전선언에 참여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중국이 종전선언의 당사자가 되고자 하는 것은 명확한 것 같다. 라고. 하지만 아직 안심하고 중국을 믿기에는 이른 시기입니다. 중국이 종전선언에 사인하는 대가로 한국에 얼마나 큰 요구 조건을 내걸지에 두 눈을 부릅뜨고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